제이십 장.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랍바를 쳐서 함락시키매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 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가운데 백성을 끌어내어 톱과 쇠도끼와 돌서래로 일하게 하니라. 다윗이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이 모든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과 게셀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브개가 키가 큰 자의 아들 중에 십배를 쳐 죽이매 그들이 항복하였더라. 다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할 때에 야일의 아들 엘하난이 가드 사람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이 사람의 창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 큰 자 하나는 손과 발에 가락이 여섯씩 모두 스물넷이 있는데 그도 키가 큰 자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하므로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가드의 키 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
아멘, 아멘. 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의 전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시대는 국가 간의 총성으로 하는 전쟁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물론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도 있고 또 이스라엘, 하마스, 또 이란과의 전쟁, 분쟁도 있지만 예, 그보다는 사이버 전쟁으로 많이 하고 있고요. 또 무역, 무역으로 전쟁도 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생긴 이래에 전쟁이 한 번도 그친 적이 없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 성도님들도 영적 전쟁을 매일매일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전쟁이었겠죠. 새벽에 예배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네, 피곤한 가운데서 예, 이 모든 고민과 영적 전쟁을 치르시다가 다 승리하고 오신 분들이 여기 앉아 계신 줄로 믿습니다. 네, 성경에도 보면 많은 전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에서 보면 더 특별한 특징이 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도 다 알다시피 신들의 전쟁이라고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네, 각 지역마다 지역의 신들이 있었고 그 지역 신들이 싸우는 개념이지요. 신들의 전쟁.
다윗은 이 하나님의 궤가 오기를 간절히 그래서 더 바랬습니다. 왜 그렇게 원했냐면 우리 지역의 이스라엘의 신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블레셋 신의 다곤을 이기는 것이었죠. 오늘 본문 또한 다윗의 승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다윗이 주변 나라들을, 지역들을 전쟁에서 승리하며 나아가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다윗이 암몬을 이겼을 때 이런 표현을 합니다. 오늘 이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그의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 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이 왕관을 빼앗았는데 그 왕관의 무게를 달아보니까요, 금 한 달란트 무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오 절 말씀에 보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겼을 때의 내용이 나옵니다. 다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할 때에 야일의 아들 엘하난이 가드 사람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이 사람의 창자루는 베틀재 같았더라. 네, 그만큼 힘이 세고 네, 베틀재 같았던 창자루가 네, 그 무거운 거를 들고 있었던 힘이 셌던 자였습니다. 또 육 절 말씀에 보니까요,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 큰 자 하나는 손과 발에 가락이 여섯씩 모두 스물넷이 있는데 그도 키가 큰 자의 소생이라. 자, 이렇게 세 구절 말씀에 보면요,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윗이 전쟁에서 이기긴 이겼는데 이 사람은 돈이 정말 많았는데도 그는 다윗에게 죽었고, 또 어떤 사람은 몸짓도 크고 힘이 셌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에게 죽었고, 또 한 사람은 키가 컸는데도 다윗에게 죽었고를 계속해서 강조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왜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다윗 왕의 용맹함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그 위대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말씀을 볼 때에 이 말씀이 기록된 그 의도를 파악하면 더 큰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역대기는 이스라엘의 위대함을 드러내려고 또 민족의식을 고취시키려고 기록한 이스라엘의 역사서입니다. 거기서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전쟁 가운데서 나타나셨다. 하나님께서 돈 많은 자, 키가 큰 자, 힘이 센 자 모두 다 이기셨다. 우리 하나님은 위대한 하나님이시다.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여호와이시다. 신중의 신이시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역대기의 전쟁기인 것이죠. 그런데 이 역대기를 기록하고 읽던 시절은 어땠을까요? 이 역대기는 이미 기록되어졌고 그것을 읽었던 시대, 그것은 바로 나라가 없던 시절이었습니다. 나라가 다방에서 포로로 끌려갔고 다시 돌아왔던 시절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왔더니 이스라엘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습니다. 그때 이 역대기를 읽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 어려운 시절에 역대상을 읽으면서 다윗은 대단해, 역시 이때 전쟁은 아, 기술이 좋았어, 역시 작전이 좋았네 하면서 읽었을까요? 아닙니다. 이들은 그렇게 역대상을 읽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다윗 시대의 전략, 전술, 경제, 무역 정책을 공부하기 위해서 역대기를 기록하고 읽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이것을 읽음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다시금 기억했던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키 큰 자를 이기셨구나. 하나님께서는 금 한 달란트를 왕관으로 썼던 그런 나라도 이기셨구나. 하나님께서 우상 다곤을 짓밟으셨구나. 이것을 읽어내는 것입니다. 이처럼 역대기는 간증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이끄셨는지, 어떻게 승리하셨는지를 보고 읽고 기억하는 간증입니다. 왜 우리들도 간증을 나누잖아요. 예, 간증. 하나님께서 그동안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그 간증을 나누는 것처럼 이 시대에도 이 역대기가 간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승리하셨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셨어. 네, 이렇게 간증하고 있는 것이죠. 아, 우리는 이 간증을 듣고 하나님이 아닌 아, 때로는 사람들에게 박수를 치고 이 간증을 들으면서도 나도 어떻게 하면은 저 사람처럼 살 수 있지만을 생각하고 있진 않은지 우리는 한 번쯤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것은 마치 이스라엘과 블레셋 전쟁을 하나님과 다곤신의 전쟁으로 보지 않고 다윗과 골리앗, 사람의 눈으로만, 인간적인 눈으로만 바라보고 있진 않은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아닌 사람의 공로를, 사람의 영광을 잘못하면 드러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관점은 우리의 삶에서 어느 것도 바꾸지 못합니다. 우리를 풍성한 신앙인, 우리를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바꾸어 가게 하는 것은 우리의 모든 삶의 과정을, 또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일하셨던 하나님을 찾아내는 것, 그것을 고백하는 것, 모든 역사와 승리의 주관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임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을 바꾸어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하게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말씀을 보고도 삶이 잘 바뀌지 않는다면 그 또한 하나님의 일을 사람의 일로 바라보는 것의 연장선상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뉴욕 성결교회 성도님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갈 때에 치열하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관점이, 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다른 곳으로 향하지 않도록 경계하시면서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하나님만을 높이는 삶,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면 기뻐하실까를 생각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영광 올려드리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한 걸음씩 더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이 악하고 패역한 세상에서 구별되고 선별된 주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치열한 영적 전쟁을 치릅니다. 그러나 이미 죽음으로 부활, 죽음으로부터 부활하시고 승리하신 예수님만을 붙들고 따르고 높이고 오직 예수님만을 예배함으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삶, 기쁨을 누리고 기쁨을 나누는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